일월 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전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아멘. 오늘 솔로몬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거기에도 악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거기에도 악이 있다라고 두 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악이 있어서는 안 될 곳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해 아래서 보니까 재판하는 곳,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 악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판하는 법정은 법이 집행되고 공의가 있어야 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정의가 행하여져야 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재판하는 곳, 정의를 행하는 그런 곳에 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악이 있겠습니까? 힘이 있기 때문에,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전무죄다라고, 돈 있으면 죄가 없다라고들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정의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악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법에도 맞지 않고 사회법에도 맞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재판하는 곳, 정의를 행하는 곳 악이 있을까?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라. 모든 사람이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행하는, 우리가 머무는 곳에 주님이 거기에도 악이 있다라고 하시는 이런 말씀을 우리가 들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머무는 곳, 또 우리가 함께하는 곳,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살아가는 성도들이 머무는 곳에 거기에도 악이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책망, 하나님의 지적이 아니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 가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거기에도 악이 있다라고 하는 질책이 아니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